자, 이번 시간에는 저희 프로그램의 그 학습하는 프로세스를 설명을 드릴게요. 저희는 뭐 이런 얘기를 뭐 광고성 글이고요. 자, 먼저 상품 선택하고 뭐 케어를 할지, tutoring을 할지, 아니면은 무슨 뭐 추석 특강 할지를 결정을 하고 결제한 다음에 제가 일단 1차 상담을 다 합니다. 제가 이제 예전에 다른 그 분들을 써봤는데, 채용해봤는데, 역시 제가 원하는 것만큼 안 돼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 학생의 낱낱한 그 민낯, 의지, 그 다음에 그 학생과의 저의 어떤 그런 합의점을 찾아내려고 하면 제가 해야 됩니다. 제가 다 합니다. 그 다음에 학습시키고 그 학생이 매일매일 개별 학습방에서 저한테 학습에 대한 부분들을 보고합니다. 자, 그래서 케어 상품이 있고요. 저는 tutoring 두 개가 있어요. 그래서 케어는 교재와 인강으로 매일 학습에 대해서 학습 매니저의 통제를 받습니다. 제가 통제를 합니다. 부족한 부분은 인강으로 해결할 수 있으면, 이게 안 되면은 제가 테스트 안에서는 질의응답을 합니다. 물론 인강으로 안 되어지는 부분도 당연히 질의응답을 받죠. 그러니까 질의응답을 제가 받습니다. 요거는 제가 다 해줄 수 없기 때문에 저희 조교들이, 저희 조교쌤들이 뭐 국어 수학 다 해결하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들으시면 되고요. 근데 나는 많이 부족해. 질문할 게 투성이야. 그러면은 이거 케어하시면 안 돼요. 케어는 질문할 수 있는 게 아무래도 한계가 있다 보니까 그러려고 그러면 이 tutoring을 하셔야 됩니다. tutoring은 되게 많은 시간 동안 질의응답 받아요. 그리고 과목별 선생님이 여러분들의 가이드를 많이 도와주기 때문에 좀 기초가 안 된 친구들은 요걸 하는 게 맞아요. 됐죠? 그래서 자, 요 두 가지 상품 다 모조리 개별 학습방에서 제가 다 전부 다 관리를 합니다. 그래서 일일 학습 및 보고하고 제가 관리하는 걸로 이렇게 진행되고요. 테스트를 첨삭하고 그다음 리포트는 한 달에 두 번 나옵니다. 그래서 저희 교재는 요렇게 요 무료 교재 요 기억나시겠지만 요 클릭해가지고 한번 강의 한번 들어보시면은 아, 어떻게 만들어지는지를 보시고 요 교재를 바탕으로 저희는 온라인 학습이 이루어져 있어요. 요것도 아마 클릭하시면은 저희는 스콘이라는 그 어플에서 공부하는 그런 시스템이에요. 자, 보시겠지만 스터짐은 무겁고 불편한 종이책을 과감히 없앴고 학습 어플에서 언제 어디서나 편하고 효율적으로 학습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여러분 어플 안에 책자가 나오고요. 클릭하게 되면 영상이 뜹니다. 영상 옮겨가지고 왔다 갔다 거리면서 학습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안에서 인강도 학습도 모든 결과물에 대한 내용도 다 나오니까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동일하게 뒤에 해설책 동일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PDF 교재를 가지고 잘 공부하도록 만든 어떤 학습 플랫폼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기간별 학습법이 또 중요한데요. 자, 무조건 목표는 자, 돼 있죠. 언제 시작하든지 무조건 회독만이 답입니다. 명심하셔야 돼요. 1학기 때 시작한 친구들 시간이 많아. 그래도 10회독 이상 해야 되고요. 여름방학도 마찬가지야. 가능하면 10회독입니다. 9월 모평은 이것도 마찬가지로 5회독 이상 해야 됩니다. 10월, 11월 달 시간이 부족해. 그러면은 쉬운 거 과감하게 빼고 중상 난이도만 가지고 절반으로 줄인 책이 따로 나오거든요. 이거 가지고 여러분 무조건 회독수를 채워야 돼요. 마지막에 수능 때밖에 시간이 없어. 그럼 수능 이후에라도 해라도 모의고사 절대 여러분 학원에서 보지 말고 그 시간에 차라리 회독을 책임져야 됩니다. 이거밖에 방법이 없어요. 이거 외에 무슨 뭐 반짝 무슨 뭐 뭡니까 특강, 뭐 반짝 수업 이런 걸로 합격한다? 저는 정말 말도 안 되는 거짓말이라고 단언합니다. 자, 언제 시작하는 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거는 교재가 정해진 시험이기에, 교재가 정해진 시험, 이게 내신이에요. 내신. 내신처럼 벼락치기도 가능하다. 내신 벼락치기 가능하잖아요. 벼락치기 수능 끝난 후에 하란 얘기예요. 다만 벼락치기도 회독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벼락치기도 여러분 놓칩니다. 어제 봤던 건데 오늘 기억이 안 나요. 어제 봤던 거 오늘 아침에 시험 보기 직전에 계속 반복하는 게 여러분 무조건 그 내신에 도움 되듯이 마찬가지로 여러분 수능 끝나고 나서 마지막 시험 보기 전까지 계속 반복하는 것이 핵심이라는 사실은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온라인 강사들 강의 정말 뛰어나시고요. 한번 들어보십시오. 웬만한 그 학원들하고 비교가 안 됩니다. 저희 강사들이 되게 강의 잘하시는 분들로 뭐 당연히 뭐 저희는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 저희 프로그램은 간단하게 학생 스스로 공부하는 것에 대해서 저희는 관리하고 그 다음에 학습에 대한 내용이 어려움을 느끼는 학생들에게는 tutoring을 통해 가지고 학습에 대한 도움 받도록 만들어서 결국은 회독을 채워주는 것을 목표로 하는 그런 프로그램이다 라는 것으로 오늘 소개를 마칠게요. 이제 감사합니다.